십일 다시 가 다시 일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계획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각종 학교이며 방송통신 중 고등학교에서는 별도 입력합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사월 연 일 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사월이며 당해 학년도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 계획이 공시됩니다. 분교장은 제외 처리됨으로 본교에서 분교장 데이터를 포함하여 통합 공시합니다. 해당 항목은 일. 분교장이거나 이. 그 외 해당 공시 항목에 대해 입력할 내용이 없는 학교의 경우 제외 사유 작성 후 제외 항목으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외 항목 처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괄 업무 담당자가 일. 공시 항목 관리, 기준정보관리, 제외 항목 관리에서 제외 사유를 작성하고 제외 처리 후 이. 작성자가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합니다. 삼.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을 마감하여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업무 분장관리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길 바랍니다. 공시 자료 입력 방법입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일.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왼쪽 메뉴 공시 항목에서 십일 다시 가 다시 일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 계획을 선택합니다. 이. 만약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업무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 계획 필수 포함 내용은 일. 학교폭력 예방교육 계획 학생 학부모 교원 대상별. 이. 학교교육과정 연간 운영계획서의 교육과정과 연계한 학교폭력 예방교육 프로그램 어울림 사이버 어울림 프로그램 등 운영 현황. 삼. 전학년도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 반영. 사. 교내외 순찰 및 안전대책. 오. 신고체계 점검 및 개선 계획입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탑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파일명은 해당 학년도 소속 학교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 계획 파일을 탑재하시기 바랍니다. 예시대로 파일명 등록이 어려운 경우 학교 상황에 맞게 파일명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다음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파일 크기는 개별로 십 엠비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파일 탑재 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성명, 전화번호, 주민번호, 주소 등 개인 식별이 가능한 정보는 반드시 삭제 후 탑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육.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 계획 파일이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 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학생 교직원에 대한 학교폭력 예방교육 실시 계획 기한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삼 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 계획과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공시 항목명 앞에 임의로 보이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팔. 자료 등록에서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제출 자료 확인 메뉴를 클릭하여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는 총괄 업무 담당자만 조회 및 수정이 가능하며 제출 자료 확인 메뉴는 작성자와 확인자, 총괄 업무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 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구. 작성자 마감을 하시기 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 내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기능은 총괄 업무 담당자는 파일이 등록된 모든 항목에 대해 검증이 가능하며 작성자와 확인자는 지정된 항목 중 파일이 등록된 항목에 대해서만 검증이 가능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공시자료로 등록한 파일에 대해서만 검증하는 기능으로 입력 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서는 검증하지 않습니다. 조회 시 개인정보가 조회되는 경우 반드시 파일을 수정하고 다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조회된 내용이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해당 파일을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 처리가 잘못된 경우 다시 해당 파일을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취소됩니다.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라고 보이는 경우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은 것이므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십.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십일 다시 가 다시 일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 계획 항목을 클릭 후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십일 다시 가 다시 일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실시 계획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